안녕하세요. 중앙일보 유부혁 기자입니다. 저희 오늘 수면하고 숙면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하거든요. 우리 셋이서. 예, 저는 계속 서로 이름 부르기가 좀 그러니까 저는 4번이라고, 4라고 불러주세요. 왜 4일까요?
그러니까 그거에 따르면 전 3이죠.
네. 네, 그렇죠. 그리고
저는 이 해석은 각자 하시는 걸로.
2. 네. 네. 자, 수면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뭐 익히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. 수면에 대한 관심도 되게 높은 것 같고요. 그래서 중앙일보 조사연구팀에서 서울에 사는 20대 이상 49살 이하, 20살 이상 49살 이하 800명에게 물은 결과값을 토대로 오늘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그 이야기 앞서서 잘 주무셨어요, 어제?
저는 조금 못 잔 편인데 그렇다고 컨디션이 그렇게 나쁘진 않고 어저께 사실 11시에 잤다가 2시에 좀 황급히 깼다가 네, 그래서 그렇게 끊어 자게 됐는데 그래도 오늘 컨디션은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.
네. 몇 시간? 아, 끊어 자는 거 좋지 않아요. 알겠습니다. 저는 한 5시간 잔 것 같아요.
저는 7시간 잤는데 평상시와 비슷하게 잔 것 같고 혹은 조금 더 잔 것 같아요.
각자가 이제 그 수면 시간은 좀 다른데 전 5시간 자고도 잘 잤다고 이야기하고, 자는 시간으로 보면 지금 3번이 제일 많이 자잖아요.
저는 사실 되게 많이 자죠.
그죠? 거의 동면 수준으로 자요. 계속.
네.
<laughs> 우리가 설문조사 값에서 보니까 우리나라 평균 수면 시간이 7시간 좀 넘는데 이번 설문조사 결과는 2049는 6시간 45분 정도.
6시간 45분 평균 시간이 그렇게 나와서
전 생각보다 많이 잔다고 생각했어요.
그러니까 저 똑같은 값을 보고 선배랑 저랑 다르게 생각했는데 저는 왜 이렇게 사람들이 조금 자지? 저는 무조건 7시간 반을 자니까.
나는 한 4, 5시간 자는 줄 알았어요. 한국 사람들 하도 안 잔다 그래가지고.
근데 사실 저희가 이번에 저희 자체 조사로는 6시간 45분 정도를 잔다. 근데 사실 나는 이상적으로는 한 7시간 45분 정도 자고 싶다라고 했는데 이게 참 한국인들이 얼마나 사실 덜 자고 있는지에 대한 입증 자료라고 보였던 게 OECD 기준으로는 한국인들이 제일 적게 자거든요. 우리가 수면 시간 꼴찌예요. 근데 그때 기준이 7시간 40분 정도가 이제 전 세계적으로는 우리가 꼴찌다.
아니, 도대체 얼마나 자야 되는 거야?
일단은 수도권에 살고 있는 직장인들 평균 출퇴근 시간이 1시간으로 잡잖아요. 그것까지 고려하면은 대체적으로 11시 전엔 자야지 그 다음에 그 하루를 보낼 수 있으니까 그렇게 주무시는 것 같더라고요. 설문조사 값이 말을 하는 것도 그렇고.
네. 우리가 이제 이야기하는 게 6시간 45분이 맞냐 적냐 이런 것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더 잘 수 없는 환경이잖아요, 우리가. 그러면 얼마나 그 주어진 시간 안에서 잘 잘 수 있을까?
저는 사실 잠을 한번 자면은 잘 자거든요. 깨진 않는데 근데 자기까지가 너무 오래 걸려요. 그래서 저는 사실 또 하나 놀라운 통계.
어쨌든 우리 설문에 응답해주신 분들은 대체적으로 30분 이내 잠을 잔다 이렇게 답변을 한 사람들이 대다수더라고요.
아, 30분도 길어. 30분이면 내 기준엔 불면증이에요.
<laughs> 저도 10분 안에 자는 편.
그래요. 저는 1시간 정도 뒹굴고 서서히 기절하듯 잠을 잡니다. <laughs> 그래서 사실 되게 놀라웠어요.
주변에 잠 못 드시는 분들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스트레스 때문이기도 하고요. 그리고 생활 패턴이 뭐 많이 깨진 분들도 꽤 많은 것 같더라고요.
저는 일단 정서적인 요인 제일 크다고 생각하고요.
그것도 있죠.
제가 예비 저희 신랑을 만나고 아주 잘 자게 됐죠.
예.
네, 마음이 편해지니까. 그거는 정말 무시할 수 없는 요인이고 수면 환경도 엄청 고려를 하거든요. 그때 딱 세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. 조도, 온도,
저도 밝기, 온도. 따뜻해야 잘 자는 거예요?
네, 저는 따뜻하게 잘. 조도, 온도, 습도 세 가지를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서.
저는 사실 일단 첫 번째로는 저도 암막 커튼 만나고 거의 인생이 달라졌다.
예.
암막 커튼, 암막 커튼 하길래 암막 커튼을 집에 설치를 했더니 그때부터 이제 거의 신세계. <laughs> 이게 사람이 다 환경을 어떻게 조성하느냐에 따라서 각각 느끼는 게 다른 것 같고 수면의 영향도 되게 달라지는 것 같아요.
그러면 잠들기 전에 뭘 하는지에 대한 설문도 좀 있었잖아요. 저는 이제 우리 안방의 룰 세팅을 어떻게 했냐면 스마트폰을 안방에 가지고 오지 않는다. 이거예요. 스마트폰.
진짜 좋은 것 같아요.
네.
진짜.
그게 저는 빨리 잠드는 비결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러니까 암막 커튼도 중요한데 스마트폰을 사용을 너무 많이 해요. 보면 드라마 보고.
80% 이상이 자기 전에 제일 많이 하는 행동으로 스마트폰이나 TV를 시청한다라고 써 있거든요.
중독자 한마디, 중독자의 한마디.
그런 거를 인지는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안 보려고 해요. 일단 잠자려고 맘먹고 누운 순간부터는 최대한 안 하려고 하는데 이게 사람이 참. 근데 그래서 오히려 공감되는 부분도 많았어요. 아, 나랑 비슷한 수면 패턴을 갖고 있는 사람들 혹은 버릇을 갖고 있는 사람들도 많구나. 그러면은 이 사람들도 분명히 비슷한 불편을 느끼지 않을까.
근데 저도 사실은 이렇게 수면에 노력하는 저조차 제일 끊기가 어려운 게 그거거든요. 그런 걸 역으로 생각하면 얼마나 핸드폰, 이 스마트폰이 우리한테 중독적으로 되어 있냐 이런 생각을 좀 다시 하게 됐어요. 그만큼 끊기가 힘들다는 거잖아요. 우리가 너무 재밌어요.
왜 이렇게 힘든 거예요?
제 주변 많은 친구들이 하는 말이 뭐냐면 이제 잠이 들면 아침에 일어나서 깨서 출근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그게 너무 아까운 거예요. 이제 내가 놀 시간이 지금 이 침대에서 이렇게 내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인스타 하고 이런 시간이 내 꿀 같은 시간이다?
아니 왜 침대 위에서 노는 거예요, 다들? 침대 위에서 자야지. 그게.
얼마나 재밌는데요, 그게.
너무 재밌어요.
그래서 오히려 저는 관심이 수면이냐 숙면이냐의 관심도 있지만 수면에 들고 나서, 그러니까 숙면에 들고 나서 그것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이 매트리스, 우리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하고 있는 이 흔들리지 않는 이 편안함, 예, 이 매트리스에 대한 관심도 우리가 조사를 좀 했잖아요.
너무 좋아요. 최고.
거기 결과를 좀 얘기해 주세요.
생각보다 사람들이 내장재, 내구성, 친환경성 이런 거에 굉장히 높은 점수를 부여했더라고요.
저도 그 부분이 좀 놀랐는데, 왜 사람들이 내장재라는 거 잘 모를 것 같았는데 왜 이렇게 많이 신경 쓰게 됐지? 이러면서 좀 검색도 해보고 선배한테 물어봤을 때 그게 이제 라돈 사태가 있었던 게 가장 크게 원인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.
스프링도 중요한데 스프링을 감싸고 있는 그 내장재가 안전한지, 그리고 이게 뭐 아까 라돈 얘기했지만 라돈 플러스 우리 지금 앉아 있는 게 이게 난연 매트리스라 그러는데 이게 불이 났을 때 골든타임을 확보할 수 있는 뭐 그런 안전한 매트리스인지 그런 것들, 그러니까 소비자 욕심들이 되게 많아진 거예요. 욕심이 커진 거죠.
생각해볼수록 너무 당연한 얘기인 것 같기도 해요. 왜냐면은 내 몸이 뉘어서 어쨌든 7시간이든 6시간이든 어쨌든 굉장히 많은 시간을 머무는 곳이고, 그리고 이게 실질적으로 뭔가 우리 집에 무슨 일이 생겼을 때 그건 모르는 거잖아요. 근데 가장 주요하게 내가 잠자고 있는 곳이 가장 먼저 홀라당 타버린다. 이거는 생각만으로도 너무 공포스러운 일이라서, 네.
너무나 무섭.
결론. 자, 잠에 대해서 뭐 과거부터 중요성에 대해서는 충분히 인지하고 있었는데 최근 들어서 그것에 대한 인식, 각성이 좀 더 커졌다.
결론을 내야죠. 한 7, 80년대 뭐 이를테면 산업화가 고도로 이루어질 때 그때는 공부할 때도 일할 때도 조금 자고 많이 해야 된다. 그러니까 많이 자면 게으르다.
맞아.
이런
중요한 건 알지만 챙기지 못했던. 예.
챙기지 못했던, 챙기면은 좀 약간 뭐 사치스러운 것처럼 생각했던 건데 전혀 아닌데 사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다 잘 살게 됐잖아요, 사실.
잠은 사치가 아닌데. 예.
그러면서 다시 우리의 이제 건강과 복지와 그러면서 수면에 대한 중요성이 더 인지되고 있는 시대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봤어요.
개개인의 리듬을 찾아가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개개인의 리듬에 조금이라도 더 맞춰줄 수 있는 게 배려가 아니고 조금 더 자연스러운 형태로 갈 수 있는?
과거에는 잠에 대해서 그렇게 이야기할 필요가 없었던 게 뭐 해 떨어지면 보이는 게 없으니까 다 잤잖아요. 잠에 대해서 좀 더 상대방은 어떻게 자는지 관심도 가지고 또 뭐 많이 이야기하는 그런. 돌려 빨리 끝내.
아기가 있어가지고 정말 다크서클 달고 출근하셔서 선배 혹시 못 자셨어요?
예, 예. 난 행복한데?
이러면 난 잘 잤는데?
아니라고 하세요.
너무 잘 자고 있는데?
네, 아니라고 하시는데 근데 이제
우리 애 통잠 자는데?
<laughs>
다크서클이 <laughs> 약간 다크가, 예.
사실 6개월 아기 두고 잘 자기 힘들죠. 언제?
아, 전 정말 잘 자요. 정말 <laughs> 잘 자는 거예요.
자, 그러면 저희 돌 때 한번 다시 얘기 나누도록 할까요?
뭐가 문제지? 예. 예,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네.
<laughs>
자, 그럼 우리 인사를 하고 마칠까요? 안녕히 주무세요.
네.
라고. 잠이 중요하니까. 자, 안녕히 주무세요.
주무세요.
따뜻.